자, 여기 used to 동사는 앞에 진짜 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 주격관대란 비동사가 빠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be used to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used to 동사는 했었다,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가 사용되다, be used to ing가 익숙하다죠. 그러니까 여기를 reducing이라 바꾸면 틀리고 얘를 ing로 쓰면 틀리겠죠. using 이렇게 하면 지금 분사가 맞질 않으니까 피피로 꾸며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주격관대란 비동사 빠졌고 얘를 꾸미는 피피예요. ing 쓰면 틀리고요. 아래 보면 얘는 계속적 용법이죠. 그러니까 that으로 쓰면 안 되고요. and 이 정도로 바꿀 수 있고 앞에는 얘를 꾸밉니다. occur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돼요. 어, happen이나 take place로 바꿀 수 있겠죠. 자, is랑 chooses가 병렬이고요. 그 다음에 이 주격관대는 앞에 있는 명사 얘를 꾸미고 있고 어, 동사는 요 부사가 꾸미고 있죠. 그 다음에 얘가 진짜 주어, 동사는 여기 있죠. 그다음 비동사 뒤에 전명구, and 다음에 형용사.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 전명구를 쓸 수도 있고 비동사 뒤에 형용사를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병렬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and 다음에 is 정도가 빠졌다고 보면 되고요. 형용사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수동태 동사가 와 있고 뒤에 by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have와 lack이 병렬이고 어, have a high opinion of라는 게 하나의 표현으로 무엇 무엇을 높이 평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스스로를 높이 평가하는 거죠. 여기다 그냥 them이라고 쓰면 틀리고요. 얘는 재귀용법입니다. 꼭 있어야 되는 겁니다. able to 동사는 항상 capable of ing로 바꿀 수 있고 어, more 이쪽은 less able to, 그 다음 they are more willing to죠. 이렇게 병렬이에요. 음, be willing to take는 기꺼이 동사하려고 하답니다. 그 다음 victims가 주어고 동사는 여기 있어요. 복수. 그 다음 can be attributed 수동태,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이 attributed는 ascribed, owed 정도의 단어로 바꿀 수 있고 얘는 얘를 꾸미는 건데 ascribed 정도가 좋겠다. owed는 지금 여기서 기인하다 뜻인데 어디에 빚지다기 때문에 좀 애매한 게 있네요. 이 정도는 될 것 같은데 owed는 지웁시다. 그다음 얘네 얘를 꾸미는 분사고요. felt라고 피피로 쓰면 틀리겠죠. 요놈의 동사는 이쪽에 있고 be likely to 동사를 썼네요. 중간에 more이란 부사를 껴서. 애초에 어법 문제라 어법은 당연히 중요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객관식으로 또 내는 게 부담스러우면 서술형으로 고치기로 내도 상관없고요.
지금 중요한 건 다 짚었습니다. 네, 내용 한번 볼게요. 방어 기제는요, 무의식적인 대처 기술이에요. 사용되는 겁니다. 줄이려고 불안감을. 불쾌한 상황에서 유발된 그런 불안감을 줄이려고 쓰는 겁니다. 방어 기제는. 이러한 것 중에 하나의 예시는, 즉 방어 기제 요 설명에 대한 이것의 하나의 예시는요, 바로 전이된 공격성인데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어, 뒤에 설명을 해줍니다. 전이된 공격성이 뭔지. 이것은 일어나는 건데 한 사람이 화가 나요. 누군가에게. 근데 선택하는 겁니다. 다른 타겟을. 적대적인 행동을 참여할 다른 타겟. 즉, 즉 화를 다른 사람한테 내는 거야. 그러니까 적대적인 행동을 할 다른 타겟을 선택하는 거죠. 내가 지금 A 때문에 화가 났는데 B한테 화를 낸다는 겁니다. 그게 전이된 공격성이에요. 가장 흔히 사람, 처음에 분노를 유발했던 사람 있죠? 은 지위에 있죠. 비동사 다음에 전치사는 있다. 권위의 지위에 있죠. 즉 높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보복의 면역성을 갖고 있어. 내가 보복하기가 쉽지가 않죠. 전이된 공격성은 종종 나타나는데 개인들에 의해서 자기애적인 성격을 가진 그들이 스스로를 높이 평가하기 때문에 그리고 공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그들은요 넘어가는 걸 별로 잘 못해요. Move on. 그러니까 잘 넘어갈 수가 없죠. 인식된 경멸에서는. 아니 내가 이렇게 중요한 사람인데 감히 나한테 저렇게? 그러니까 쉽게 못 넘어가. 그 더 기꺼이 그들의 좌절을 take out, 표출해요. 무고한 사람한테요. 쓰레기지. 그 사람한테 뭐라 못하고. 불행히도 전이된 공격성의 희생자는요, 경향이 있죠. 되는. 취약한 멤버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룹에서. 원래 넘어갔어야 되는데 붙어버렸네. 많은 경우에 직장에서 직장의 괴롭힘의 많은 경우는요, 기인될 수 있죠. 이러한 심리적인 현상에, 즉 매니저인데 분노를 표현하는 충동을 느낀 매니저가 더 가능성이 높아요. 타겟을 잡을 부하 직원을 상급자보다는. 당연하지. 과장이 화나면 부장한테 화내기보다는 아래 대리한테 화내는 게 낫겠죠. 그거에 대한 설명인데 이게 대의파악도 모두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크게 한번 다시 보면 방어 기제를 설명해요, 처음에. 무의식적인 대처 기술이거든. 불안감 줄이려고 불쾌한 상황에서 유발된. 자, 이것의 하나의 예시가 바로 전이된 공격성인데, 이건 언제 일어나냐면 누군가한테 화가 났는데 그 화풀이 대상을 다른 사람한테 할 때 하는 거야. 이게 주제문. 가장 흔히 처음에 분노를 유발한 사람은 높은 지위에 있고 따라서 보복의 면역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복하기 쉽지 않아요, 그 사람한테. 전이된 보복성이란, 아, 전이된 공격성이란 보통 자기애가 있는 사람한테 나오는데 이 사람은 스스로를 높게 평가해. 그 다른 사람에 대한 공감 부족해. 내가 이런 사람인데 감히 나한테 화를 내? 그럼 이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 인식된 경멸에서 쉽게 넘어갈 수가 없어요. 저희 나한테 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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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기꺼이 그 좌절을 무고한 사람한테 풀 거래요. 그거 이건 좀 이상하지 않아요? 화가 나서 그 사람한테 못하니까 딴 사람한테 화를 내는 거죠. 불행히도 이런 희생자들은 누가 되냐면 그 그룹에서 좀 약한 멤버들이 희생자가 되죠. 직장 괴롭힘의 많은 경우도요, 이런 심리적 현상, 전이된 공격성 얘기하는 거죠. 에 기인하는데, 화를 표출하고 싶은 충동을 느낀 매니저는 부하 직원한테 타겟을 잡겠죠. 상급자보단. 이게 여기도 immune to retaliation, subordinate 이런 거에다가 빈칸 뚫어도 좋고 어휘 추론을 내도 좋고, 그러니까 대의파악은 다 가능합니다. 지금 전이된 공격성에 그 일어나는 상황, 전이된 공격성이 일어나는 상황과 그리고 보통 누가 그걸 그렇게 많이 하는가, 어떤 사람들이 그런 걸 많이 쓰는가, 그리고 누가 희생자가 되는가, 이런 걸 하나하나 설명한 글이긴 합니다. 하지만 대의파악은 모두 가능하고요. 굳이 어, 주제 혹은 제목을 정하라면 전이된 공격성의 정의와 그것이 일어나는 상황, 네, 요 정도. 그리고 그거에 대한 해결책은 딱히 없어요. 그냥 그 문제점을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짧아서 삽입은 힘들고 연결사는 괜찮은 것 같아요. Therefore, unfortunately. 얘는 그냥 부사기 때문에 좀 힘들지만 이 둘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건 방향을 바꾸는 거니까. 어, 네, 수고했습니다.